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뽀요.
네. 목, 목이 막히네.
네, 더운데. <laughs> 아, 예.
일할 준비합니다.
오늘도 인테리어 후 폐기물, 여기 이제 무천 철거 플랫폼을 통해 가지고 철거를 진행했었던 진행 현장. 아유, 비에 막 더위에 완전 막 거의 뭐 초죽음이었던 현장이었는데 이제 다 인테리어가 맞춰가지고 인테리어 마감 후 폐기물 어, 처리하러 왔습니다. 이런 직업도 괜찮습니다. 그죠? 인테리어 후 폐기물 처리는 뭐 없는데요. 안 좋는가 봐요. <laughs>
아니, 좋은 게 아니고 추억이 생각이 나네.
음, 뭐 안 좋은 추억이나. 네, 여하튼 예, 뭐 이런 것도 좋습니다. 인테리어 업체를 통해 가지고 인테리어 후에 나온 폐기물들 처리해주고, 그래도 이런 일은 뭐 종일 하는 일도 아니고, 예, 뭐 한두 시간 하면 끝나는 일이고, 빠르면 뭐 한 시간만 해도 끝나고 합니다.
빨리 하고.
그래서 종일 매여 있는 일이 아니다 보니까 또 그런 면에서는 또 좋습니다. 오늘도 한번 달려볼까요?
음, 빨리 갑시다.
네, 빨리 가서 끝내고, 아, 빨리 쉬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네, 아, 요렇게 예쁘게 바뀌었네요.
간단한데?
요 안에 쓰레기, 쓰레기, 일단 장비가 그러면 살짝 사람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장비가 이렇게 생기면, 아이고, 장마에 며칠 쉬었으면 적재하면 녹이 새파랗게 썩네. 아이고, 예쁘게 바뀌었네. 차 안에 내부도, 아이고, 타일도 싹 깔고 깔끔하네요. 아, 이거 철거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진짜 빠르게 진행됐네요.
여기는 안에는 하나도 없고.
뒤쪽에 다 있는가 봐요.
여기가 있네.
아이고야, 뒤쪽에
얼마 안 돼? 안 돼.
음, 양이 많지는 않은데 타일을 가면서 이게 세면하고, 예, 현장 들어왔는데 여기 내부에 있는 타일은 아닙니까? 홀 안에 있는 거. 이게 큰 거. 아, 다섯 온 박스는 세 박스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거 삼백삼십짜리 주방 타일인가 봐요. 주방 바닥 타일 이게 두 박스 있고, 네, 그렇네요. 저 내부에는 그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.
이거 폐기물 처리하러 오시면 기본이 딱 그겁니다. 불연성, 가연성. 그 무슨 말이냐면은 불에 타느냐, 불에 안 타느냐. 그게 일 차 분리고, 그 외에 뭐 이제 뭐 재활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차후에 문제고. 일단 불에 안 타던 불연성부터 가지고 싣고 한번 버리고 오겠습니다. 전국 어디로 가나 공통은 불연성, 가연성 분리. 일단 앞쪽에 팔레트하고 그거는 나중에 여기 이제 불연성 버리고 와서 싣고 가면 됩니다. 안에 정리는 다 했고 뭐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. 반차 정도 되는데, 아이고, 짧게 일하는 거 치고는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. 수입. 끊임없이 세상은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 철거도 또 폐기물 처리도 멈출 수가 없습니다. 계속 뭐 제가 아니면 또 다른 사업자분이 하시겠지만 제가 할 일은 늘 있습니다. <laughs> 가자.
한 십 분 일했나?
어?
이십 분 했나?
한 이십 분 했을 거야. <laughs> 땀이 줄줄줄줄한다.
아, 그래도 춥다.
가자. 갔다 와서 나머지 싣고. 불연성 가연성 분리하는 거는 왜 분리하냐면은 처리비가 어, 뭐 지역마다 또 다를 겁니다. 근데 처리비가 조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왕이면 분리를 하고 또 환경을 위해서도 분리하는 게 좋습니다. 어, 매립으로 갈 건 매립하고, 또 소각을 할 건 소각하고, 재활용할 건 또 재활용하고. 네, 저희가 하는 일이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가까운 곳에 어, 매립지가 있어서 매립장 가서 버리고, 어, 그렇게 나머지 이제 소각물은 또 소각물대로, 또 소각물 중에서도 또 나무는 또 좀 처리비가 싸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나무는 또 나무대로 그렇게 또 분리를 합니다. 그리고 뭐 고처리 될 만한 건 또 분리하고. 뭔데?
여덟 시 십일 분.
아, 여덟 시 십일 분 뭐 몰라 지금.
아니, 그늘에 요 있지 뭐, 그만.
그 뭐 갖다 안 오고.
그 끊어주라, 지금은.
아, 네, 지금 아직까지 우리 공무원 선생님들이 출근할 시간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서 조금 시간을 보내고 가야 되겠습니다. 지역마다 알아보면은 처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게 다 다릅니다. 어, 지자체마다 그 방침도 다르고 또 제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 제가 있는 지역은 좀 그나마 어, 처리하기가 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전에는 더 편리했는데 지금은 조금 편리함이 <laughs> 조금 사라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좀 편리한 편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걸 관심 있으신 분은 또 지역에 음, 알아보시면 돼요. 내가 늘 이야기합니다. 사람 사는 데는 다 어떻게든 처리할 방법들이 다 있고 다 그런 시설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안 그러면 어떻게 다 이 모든 걸 처리하겠습니까? 그래서 조금만 발품을 파시고 또 안 그러면은 그, 어, 관공서 같은데 또 문의를 하면은 다 알려줍니다. 몰라서 못 하는 거는 그건 안 알아봐서 못 하는 겁니다. 알아보면 다 있습니다. 아, 덥다.
우리나라 좋은 나라.
아, 우리나라 정말 잘 됐습니다.
선진국 아닙니까, 선진국. 아유, 아유, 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